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 사랑의 소식을 전해드리는데요. 정말 특별한 소식, 엄청난 소식, 어마어마한 소식, 지구의 지축을 울리는 소식, 뭐 이런 소식들을 다 붙여도 결코 과장이 아니고 과언이 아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바로 그것은 김호중 공식 채널 유튜브 조회수가 3억 뷰를 돌파했다는 소식입니다. 말이 3억 뷰지 사실 3억 뷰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3억 뷰 달성 소식에는요, 정말 놀라운 비밀이 있는데 그 비밀을 제가 설명을 해 드릴 거고요. 그 비밀을 설명해 드리면 찐 사랑의 그 황금 같은 다이아몬드 같은 빛나면서 아주 찬란한 그런 내용이 들어있기 때문에 다들 공감하실 것이고 고개를 끄덕끄덕 하실 겁니다. 자, 우선 3억 뷰를 돌파하기까지 기간을 알아야 찐 사랑의 소식이 뭔지를 증명할 수 있는데요. 자, 3억 뷰 이것이 2022년 7월 20일에 1억이 돌파됐습니다. 그리고 2024년 5월 29일에 2억 돌파했고요. 그리고 2025년 3월 23일에 3억 돌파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 놀라운 사실 또는 찐 사랑의 사실이 뭐냐면, 이 1억이 돌파할 때 이제 대략 2년, 그 다음에 또 1억이 또 돌파돼서 2억이 되었을 때 또 대략 2년입니다. 그러니까 1억 돌파할 때 2년, 또 1억 돌파할 때 2년이었는데, 자, 그럼 2억에서 3억 돌파할 때도 산술상 2년이 걸려야 되는데 이게 1년 걸렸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1년도 채 안 걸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5월 29일이 2억 돌파할 때였으니까 5월 29일이면 이제 5월달 다 지나갔잖아요. 그럼 이제 6, 7, 8, 9, 10, 11, 12, 1, 2, 3. 그래서 10개월, 그러니까 3월 23일이니까 10개월 안 된 시기고요. 정확하게 말하면 9개월 20여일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는 아마 정확한 수치로 이야기해야 그것이 더 돋보이고 위대해지니까 9개월 20여일 만에 1억이 돌파된 것이죠.
작년 5월 29일에 2억이 돌파했는데 5월 말쯤에 말하자면 이제 교통사고가 발생하고 비활동 시기, 어려운 시기로 접어들었잖아요. 그런데 이때 보통은 유튜브 스밍이 시들시들해지고 보통은 팬심이 시들시들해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평상시에 2년 걸려서 1억이 돌파했다 그러면 이제 어려운 시기에 접어들고 또 힘든 시기에 접어들었을 때는 그 전에 2년 1억이었다면 이제는 뭐 3년에 1억, 뭐 4년에 1억 이런 식으로 가야 이게 좀 순리고 상식인데 거꾸로 됐습니다. 거꾸로. 그전엔 2년에 1억 되던 게 이번에 1년 1억이 아니라 9개월 20일 만에 1억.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요. 이것이 찐사랑의 증표다. 찐사랑의 증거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사람의 본성으로 말하면 보통 이렇잖아요. 이제 재물 많고 부유할 때는 친구들이 막 몰려들었다가 가진 것이 점점 사라지고 없어지면 친구들이 사라지고, 이게 정상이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이야기도 많고 그런 영화나 드라마도 많지 않습니까? 또 탕자의 비유에도 보면 이제 보통 뭐 그런 스토리들이 조금씩 이제 섞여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보편적으로 이렇게 잘 나가던 시기에 2년에 1억이면 힘든 시기에는 이게 더 늘어나야 되는데 완전히 단축돼서 과장하면 절반, 절반 이하로 이렇게 딱 압축이 되니까 9개월 20여일 만에 1억이 된 이것이야말로 정말 찐 사랑의 강력한 증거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2025년 3월 23일은 이렇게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첫 번째로는 3억 돌파. 김호중 공식 채널 유튜브 조회수 3억 돌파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1년도 아닌 9개월 20여일 만에 1억 돌파. 힘든 시기에 초스피드로 초고속으로 1억 돌파, 1억 추가 돌파. 이렇게 정리할 수 있으니까 이것이 우리의 마음을 즐겁고 기쁘게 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유튜브 스밍에 이렇게 3억 돌파에 9개월 20여일 만에 1억을 추가한 이런 사실은 거저되는 것은 아니고요. 유튜브 스밍을 통해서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 스밍 이야기 나올 때마다 강조하고 있고, 또 저의 권면과 권유를 통해서 유튜브 스밍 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람을 느끼거든요.
공카에 가면 유튜브 스밍을 짜놔서 스밍 목록을 3월 1일자에 올려놨기 때문에 공카 활용하시는 분들은 그걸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공카 활용이 안 되시거나 공카에 가입되지 않으신 분들은 저에게 카톡을 주시면 카톡으로 제가 공카 스밍 목록 가지고 활용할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 카톡으로 보내드릴 때 한 번만 딱 누르면 저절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유튜브 스밍은 세상 가장 쉬워요. 그런데 우리 가수를 응원하는 것에 가장 쉬운데 가장 강력한 거 유튜브 스밍입니다. 그리고 유튜브 스밍은 쉽고 돈 안 들어. <laughs> 쉽고 돈 안 들고 빨라. 효과 확실해. 이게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제가 불러드린 전화번호를 저장하시고 카톡을 열면 카톡 열립니다. 근데 문자 주실 때는 저에게 이름을 알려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본인 이름, 본인 핸드폰에는 제 이름을 놓고 핸드폰을 저장하니까 제 카톡이 뜨는데, 저는 이름과 핸드폰을 저장하지 않으면 제 카톡이 안 뜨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분들이 계세요. 제가 이름을 알려주세요. 그래야 카톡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하는데, 본인 핸드폰에는 제가 뜨니까 자기 이름을 안 알려주시고 보내달라고 그러는데 그거 아닙니다. 자, 그래서 둘 중에 하나예요. 문자로는 반드시 이름을 알려주시고, 아니면 카톡은 바로 그냥 보내주세요 하셔도 됩니다. 카톡으로 보내면 이름 바로 뜹니다. 근데 문자로는 이름이 안 떠요. 자, 그래서 문자로는 이름 알려주시고 카톡은 바로 알려주셔도 됩니다. 010-2475-8822입니다. 010-2475-8822번 저장하시면 카톡 뜰 거고요. 카톡으로 주시거나 문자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김호중 공식 채널의 유튜브 3억 돌파. 그런데 최근에 어려운 시기 때부터 9개월 20여일 만에, 9개월 20여일 만에 1억 추가라는 어마어마하고도 찐한 감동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